새벽 두 시에 쨍그랑 하는 소리에 놀래가지고 나와봤더니 이렇게 시계가 벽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유리가 박살이 났습니다. 일자형 못에 걸어놨는데요. 이렇게 벽지가 떨어져 가지고 얘가 기울어지면서 시계가 떨어졌습니다. 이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가 있다는데 그 유리가 있어서 깨질 물건이나 무거운 거는 절대 걸면 안 되겠습니다. 여기는 안 들어가집니다. 여기는. 근데 이 종이벽지 하나에 의지를 해서 이렇게 물건을 걸어 놓는다는 거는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. 이제 시계는 걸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거는 이렇게 풀로 완벽하게 붙여 두겠습니다. 그래서 유리는 모아서 여기 종이봉투에 넣었습니다. 이렇게 종이봉투에 넣어서 꼭꼭 싸매 가지고 쓰레기 버릴 때 쓰레기 봉투에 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 돌돌이로 하니까 아주 깨끗하게 유리가 깨끗하게 유리가 없어졌습니다. 이 시계는 떨어지면서 고장이 났는지 유리를 떼어냈는데 시계가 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시계는 버리기로 했습니다.